안녕하세요, 로즈입니다. 이번 곡은 소유미의 흔들어주세요 라는 곡인데, 이번에는 이제 시작하기 전에 포인트 안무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포인트 안무는 남자답게 흔들어주세요 라는 구간이 있는데, 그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다음 어깨 동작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 안무, 화끈하게 꽉 안아주세요 한 다음 다시 포인트 안무 어깨 동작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동작들은 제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좀 먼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거 따라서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제가 열심히 이렇게 스텝퍼 영상을 찍어가고 있는데, 나중에는 이 영상들을 하나로 모아서 한 번에 4곡에서 5곡 정도를 쉬지 않고 해주신다면 운동량을 충분히 뽑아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도 화이팅하고 신나게 놀아볼까요? 가자!
남자답게 날 흔들어주세요. 흔들어주세요.
3, 2, 1, go!
날 흔들어주세요. 흔들어주세요.
옆 어깨
아직도 준비가 안 됐나요?
반대,
언제쯤 날 가져갈 건가요?
양손
날 기다리게 하면 이대로 끝날지도 몰라.
한 번 더, 앞어깨
많이 생각하고 아껴준 그대의 넓은 마음을 알아요.
반대, 양손
하지만 이대로 혼자서 집으로 오늘은 나를
포인트 한번 갈게요.
남자답게 날 흔들어주세요. 끈적하게 간보지 마세요.
어깨 화끈하게
화끈하게 날 꽉 안아주세요. 가슴에 그대 말곤 전부 다 부서지도록.
다음 동작 갑니다. 허벅지와 엉덩이에 집중을 해주시면 돼요.
다 부서지도록.
후후! 다시 옆 어깨
드디어 그 순간이 왔나요?
반대, 후후!
이제는 미루기 싫어요.
양손
날 기다리게 하면 그대를 떠날지도 몰라.
한 번 더, 앞어깨,
많이 생각하고 아껴준 그대의 넓은 마음을 알아요.
그 다음 양손
하지만 이대로 혼자서 집으로 오늘은 정말로 가기 싫어요.
포인트 한번 갑니다.
남자답게 날 흔들어주세요.
어깨
끈적하게 간보지 마세요. 화끈하게 날 꽉 안아주세요. 가슴에 그대 말곤 전부 다 부서지도록
숨쉬기.
나를 보내지 말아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다시 한번
정말로 가기 싫어요. 내 맘을 몰라요. 그대 맘을 몰라요. 빨리
포인트 한번 갈게요.
날 흔들어주세요.
우후!
보지 마세요. 화끈하게 날 꽉 안아주세요.
한 번 더.
날 흔들어주세요. 진지하게 보지 마세요.
화끈하게.
날 꽉 안아주세요. 그대 말고 전부 다 부서지도록.
다시 다운. 허벅지, 엉덩이 집중. 우후! 다 왔다. 고생하셨습니다.